내가 슬라이스가 날지 훅이 날지 잘 모르겠다 라고 하면 사실 한 가지 구질은 무조건 내가 자신 있게 칠 수 있어야 되거든요. 그런데 이제 필드 가면은 되게 힘들고 어렵다 보니까 구질을 연마하기가 되게 어려워요. 그 상황 속에서 이제 코스를 바라보게 된다면 어떤 홀들은 오른쪽으로 dogleg, 오른쪽으로 휘는 홀들이 있을 거고, 어떤 홀들은 왼쪽으로 휘는 이제 dogleg이 있을 거예요. 그런 부분에 있어서 저기만큼은 꼭 보내야 된다라는 지점이 있는데 그 부분을 잘 선택할 수 있어야 돼요. 내가 어떻게든지 간에 슬라이스 또는 페이드를 잘 칠 수 있다. 그런 구질을 믿고 쳐야 되는 거죠. 만약에 일자의 이제 코스가 있다 라고 했을 때 뭐 벙커도 있고 그 다음에 해저드도 있을 거고 오비도 있을 거란 말이에요. 그러면 그 중에서도 그나마 나은 것은 벙커. 그 다음에 좌우측으로 봤을 때는 왼쪽에 해저드, 오른쪽에 오비면 그러면 당연히 왼쪽으로 치는 게 낫긴 하겠죠. 한 가지는 꼭 기억하면서 구질을 믿고 칠 수 있어야 돼요. 그런데 필드에선 조금 힘들기 때문에 그런 부분으로는 무조건 정하면서 치는 것이고, 연습장에서 연습은 어떻게 하냐면 내가 자신 있는 게 오른쪽으로 치는 것인지 왼쪽으로 치는 것인지를 정할 수 있어야 되고, 오른쪽으로 치는 부분 같은 경우에는 백스윙도 있을 수 있고 다운스윙 동작에서 문제가 있을 수도 있고 훅도 마찬가지로 똑같을 거예요. 오른쪽으로 많이 휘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대부분의 팔로 치거나 어깨로 치는 부분이 굉장히 많을 거고, 그리고 왼쪽으로 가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손목을 쓰는 부분으로 굉장히 많이 취할 겁니다. 내가 오른쪽으로 많이 휘는지 왼쪽으로 많이 휘는지부터 확인을 할 수 있어야 되고, 그리고 오른쪽으로 많이 휘게 된다면 백스윙 동작에서 회전이 잘 안 되는 분들이 굉장히 많을 거예요. 대부분은 팔로 친다라고 하지만 한 백 명이면은 진짜 한두 명 정도 팔로 치고 나머지는 거의 다 어깨를 씁니다. 근데 그 부분이 뭐냐면 나는 팔로 친다는 느낌으로 치지만 사실 팔로 들었다가 어깨로 치는 부분을 공을 쳐요. 이런 분들이 거의 웬만해서는 슬라이스가 굉장히 많이 나는 것이고, 왼쪽으로 많이 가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당연히 그립도 문제일 수도 있고 백스윙 문제일 수도 있고 하지만 다운스윙 동작에서 몸이 막히면서 손목으로 치는 분들이 굉장히 많을 거예요. 특히나 그런 부분 같은 경우에는 다운스윙 동작에서 조금 뚫릴 수 있게 회전의 움직임이거나 동작이 좀 확실하게 나올 수 있게 연습을 해줄 수 있어야 되고요. 오른쪽으로 많이 가는 분들일수록 회전을 충분히 한 상태에서 팔의 움직임이거나 또는 클럽 자체가 좌우측으로 움직일 수 있게 연습을 굉장히 많이 해줄 수 있어야 되고, 왼쪽으로 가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다운스윙 동작에서 많이 막히는 분들이 굉장히 많기 때문에 오히려 조금 더 숙여 있으면서 왼쪽으로 돌아주는 행위로서 움직임을 확실하게 취할 수 있어야 돼요. 연습은 첫 번째로는 슬라이스 나는 분들, 백스윙 동작에서 회전 동작의 움직임이 확실하게 나와야 된다 했잖아요.
내 왼쪽 어깨가 오른쪽 라인에 있으면서 회전이 됐는지부터 먼저 확인을 해줄 수 있어야 돼요. 그래서 오른쪽으로 회전이 됐을 때 어, 충분하게 공간이 있고 충분하게 힘이 빠진 자세에서 움직일 수 있다. 그때부터는 손이나 또는 하체를 움직여도 되지만 움직임 속에서 확실하게 손의 움직임이, 팔의 움직임이 더욱더 나올 수 있게 연습을 해줄 수 있어야 돼요. 양발을 조금 모은 채 백스윙을 확실하게 돌아주고 이 상태에서 팔로 휘두를 수 있게끔, 대신 정면에서 본다면 축이라는 게 앞으로 무너지지 않고 확실하게 손이 내 몸 앞에서 지나갈 수 있도록 움직이면서 공을 칠 수 있어야 되죠. 그리고 왼쪽으로 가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백스윙 같은 경우 웬만해서는 공간이 굉장히 많을 건데 다운스윙 동작에서 내려왔을 때 너무 인사이드로 심하면서 몸이 일어서거나 동작이 확실하게 눕는 현상이 많이 발생하다 보니까 손목을 쓰는 거거든요. 다운스윙 동작에서 오히려 조금 더 이 헤드가 다이렉트로 들어올 수 있도록 내 몸의 움직임을 오른쪽 무릎이 앞으로 가는 것이 아니라 숙인 자세에서 왼쪽으로 그대로 돌아준 움직임으로 연습을 해줄 수 있어야 돼요. 이때 손목을 쓰는 분들이 많을 수 있기 때문에 손목은 그대로 유지해 놓은 채 내 몸으로 그대로 왼쪽으로 돌 수 있게끔 연습을 할 수 있어야 되죠. 이 밖에도 다양한 문제로 인해서 슬라이스나 훅이 나올 수 있지만 이 부분으로 계속 연습을 해주시고, 코스 공략도 중요하기 때문에 항상 시야를 넓게 바라보면서 내가 어떻게 구질을 쳐야 되나 라는 것을 꼭 기억하면서 연습할 수 있어야 돼요. 그래서 연습장에서 연습을 확실하게 지금처럼 해간다면 라운딩 가서도 오른쪽 가나 왼쪽 가나 계속 재는 것보다도 확실하게 한 구질로 정하면서 자신 있게 칠 수 있으니 오늘 같은 동작을 연습해 보시고 저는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도록 하겠습니다.